한조가 점프를 하면은 어? 아, 이렇게 이 단 점프하는구나. 오호.
오리사 할 줄 알았는데.
이렇게 이 단 점프. 오, 이런 식으로 되는구나.
용의 징표를 남겨주지.
아, 형 아, 알고 있는 것 같아. 와, 이거 한 대도 안 맞는다고? 망했다.
<laughs>
아니 진짜 음. 이건 인간적으로 너무하지 않냐? 어떻게 이게 한 대도 안 맞냐? 아, 빨리 갈래화살 어딨어?
보이지 않는 것을.
갈래화살.
말레이시아 없어요. 그런 거 안 키워.
그니까 아, 갈래화살이 <laughs> 아 진짜 갈래화살이 없어.
<laughs>
아, 아, 어?
이야,
아, 이거는? 이거는 뭐랄까?
이거는,
이거는? 음, 이거는?
뭐길래 뭐길래 그래요?
야, 이거는 불사장치가 짱이지.
이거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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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이건 불사장치가 짱이지. 이래놓고 모이라 할 것 같아.
그치, 그치. 그, 그럼 그렇지.
아하.
어, 아, 불사장치 했네?
<laughs>
아니네?
어, 모이라, 모이라, 형 모이라 할 것 같았어.
어? 오호, 읽었어.
아니 근데 솔직히 형 모이라 할 것 같아서 모이라 모이라 하면 진짜 더럽단 말이에요.
아 진짜 인정. <laughs>
난, 난, 너가 모이라 할 것 같아서 모이라 했는데.
어, 너무 더러워져가지고 내가 그냥 포기했어. 아니 그 더러운 싸움을 하겠다고? 점프! 어딨어?
아, 거의 이 층만 좋아하시네, 거참.
오, 발소리 들려, 발소리 들려.
아, 내 에임 진짜 너무 더럽다. 어, 잠깐만. 헛?
오, 이겼어, 이겼어, 이겼어.
오호,
아니 형 왜 진짜 모이, 아니 왜 안 했어 바티? 어 뭐야, 바티 또 있네? 바티 스킨도 없어. 그거 형 백 퍼센트 위도우 각인데? 위도우는 애쉬로 견제를 해야 되나? 뭘 해야 되지?
바티를 하시겠다?
바티?
왜냐면 내가 위도우보다 바티를 더 잘할 것 같아.
바티 삼 점 사 어렵던데 생각보다.
근데 위도, 위도우가 거의 안 움직이면서 쏘니까.
위도우 따발총보다 낫지. 그리고 나한테는 일단 불사장치라는 큰 게 있기 때문에. 맞고요?
내 검이
잠깐만.
<laughs> 잠깐만.
아, 불사장치 돌면 안 되는데?
형 어디 있을까? 나 쪼이면 안 되는데?
아, 형이 위치를 모르구나.
어, 난 모르지. 어, 왜 거기에 불사장치가 있냐? 날 보호해줘야지, 이 나쁜 자식아.
<laughs> 아니, 음, 방금 대놓고 돌아갔는데 형이 못 보고 오더라고요.
어, 나 못 봤어.
아, 대놓고 돌아가던데.
아니, 근데 이길, 이길 자신이 있었어.
<laughs>
형이 나를 헤드 한 방 따지 않는 이상은 내가 이기니까.
그건 그렇죠. 바티 상대로는.
나 워낙 유리했어가지고. 아, 근데 어, 나 안 정했는데? 헐.
헐. 이거는,
아, 이건 망했. 이거는 이거는 어쩔 수 없다.
이거는, 이거는 바스티온 이길걸요?
아닐걸?
바스티온 이길 것 같은데, 이건?
아니야, 형 브리기테 장인이잖아. 형 삼성하면 브리기테 하는 사람이잖아. 여섯 챔프 중에 여섯 챔프 중에 가장 자신 있는 게 뭐다?
에, 바스티온 유리한데?
브리기테다.
음, 아니야, 아니야.
어, 아싸. 그거 뺐고. 하이.
아,
아! 내려갔어. 아, 망했다. 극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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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극작. 아, 잠깐만, 이 형 힘들어. 그렇지.
아, 못 밀었어.
오!
아, 씨.
아요.
<coughs>
아니, 아니, 내가 점프를 했으면은 낙사가 됐을 텐데.
바스티온 이긴다니까, 그래, 이거.
아, 이거는
이건 바스티온 이긴다니까요, 그래.
아니야. 근데 이거 솔직히 형이 이길만 했어. 형이 낙사 안 노리고 그냥 뚜까뚜까 패스면 이겼을걸? 공도 차고? 아, 이건 너무 사기인데? 이 형 심해했을 것 같아.
뭐야, 트레이서야?
어, 그럴 것 같아.
음.
아, 이 형 또 따개비 엄청 설치해놨겠지?
어떻게 벌써 설치를 해?
아, 그럴 리가. 형 심해 골랐다는 게 지금 틀에 따개비로 잡겠다라는 걸 텐데.
방어체계 구성 중.
아, 틀에 그거 봐봐. 설치한 소리 다 들려. 다 들려, 다 들려.
멀리서 때리기.
이 형은 날 못 때리거든. 가까이에선 심해한테 이길 수 없으니까 멀리 멀리 가야죠.
<laughs>
오라 그래?
좀 너무한 거 아니에요?
아니, 아니 심해 따개비 설치해놓고 오라 그러면 솔직히 내가 가- 들어가야 돼?
정말 상상력이 부족하군요.
어, 상상력이 부족해 형은 진짜.
정말 보기 싫네. 미안하지만 제가 원래 그래요.
음성대사 보소. 아, 근데 이거 형 보호막 찰 거 아니야.
순간이동기 가동. 길을 열었어요.
이것만 안 맞으면 되잖아.
내 순간이동기가 작동 중이에요.
이것만 안 맞으면 어디, 어디서부터 닿지? 얏, 얏, 얏. 그렇지. 아, 이 형 또 따개비 설치할 텐데. 그렇다면, 아, 맞았다. 이걸 맞아버렸어. 아.
순간이동기 가 길을 열었어요.
오, 잠깐만.
내 순간이동기가 작동 중이에요. 빛, 생명.
아, 이거 너무 어그로가 끌려. 따개비 진짜.
감시포탑 작동 중.
아, 형. 아니, 형이 근접딜을 해야지. 심해가 뭐 원딜을 하고 있어.
순간이동기 가동. 길을 열었어요.
어, 잠깐만. 그렇지? 나는 언제 궁을 채울까?
거점을 점령하고 있어요.
어?
아, 이걸 다.
아, 이게 맞았어.
아, 이걸 맞아버렸어.
삼 대 삼.
아, 한창 노리고 있었는데.
곧 전투가 시작됩니다.
이거 어떻게 하고 계셨냐면요.
이거는
제가 카톡방에다가 이거 올려볼게요.
<laughs> 안 돼. 안 돼. 안 돼. 나 오늘 옵치 안 할 거야, 그러면. <laughs>
아니, 이거 진짜 이러고 있었어요, 이 형.
아니, 어딜로 나 보고 있던 거야.
에이.
아, 진짜 더러워가지고 내가
전투 시작.
망했다.
어, 뭐야. 겐지와 토르 대결이라니.
형 리퍼 할 줄 알았는데 겐지를 한다고요?
리퍼하면 재미없잖아.
이거 약간, 어, 자신감, 자신감. 리퍼 하면 난 누구든지 이긴다.
야, 역시 아까 심해할 때랑 다른 모습이죠?
그렇죠?
와라. 아, 잠깐만. 헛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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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!
점수 사 대
<laughs> 시간 끌걸. 아, 이 스킬 너무 함부로 썼어.
곧 전투가 시작됩니다.
하, 이건 진짜.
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아, 이거는, 어, 이거는? 어, 아, 이거는 답이 너무 뻔한데?
둔피하겠지 뭐.
트레하겠지 뭐. 그거 알아? 리퍼도 우클릭에 벽궁하면은 한 방에 죽어. 풀피가.
그러니까 둔피한테 안 내주면 되는 거잖아요? 아, 내가 진짜 트레 가지고 원거리 딜을 해야겠다. 맞죠?
이 형 감정 감정 표현.
Hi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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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i. 아, 이 층 먹으시겠다. Hi hi. 짤짤이 딜러면 형이 오겠지 뭐. 형 이 층에서 또 암살 갖고 오고 있지. Hi. 와! 이걸 안 맞았다고? 어?
와.
안 맞았어? 주먹 안 맞았어? 맞았는데 형 안 죽은 건가? 아, 주먹 한 방으로 맞는데. 와, 이건 내가 계산.
<laughs> 나왔다 나왔다.
<laughs> 아니, 이거 형 너무 웃기게 죽었어.
아, 이거 내가 계속 때렸어도 졌겠네.
네네.
아니, 근데 형 힐이 되니까 모르겠는데?
아, 그 힐 차는 속도보다.
나